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늘 휴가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네.
어, 여기 지금, 여기 어디냐면 뭐 서산쯤 되는 것 같아요. 가는 곳은 어디냐면요.
네, 여기 내비.
어, 내비 보여주면, 저기 뭐야, 군산에 있는 고군산군도.
네.
거기 뭐 선유도 뭐 해가지고 뭐 장자 거기 가고 있는데 예약도 안 했어요. 그냥 가는 거예요, 무조건. 그냥.
맞아요. 즉흥으로.
가서 즉흥으로 가긴 가는데 뭐 텐트 같은 거 다 준비하긴 했는데 아마 <laughs> 자리 구할 수 있을까요? <laughs> 가봐, 가봐야지 알겠죠?
있을까요? 네.
이제 그리고 거기 가기 전에 군산의 그 유명한 짬뽕집 복성루인가요?
네.
거기에 들러서 짬뽕 한 그릇 때리고 그리고 이제 저기 고군산군도로 가야죠.
그죠?
예, 이제 가서 이제 또 이제 여기저기 저 돌아다니면서 이따 이제 자리 좋은 데 나오면 이제 삼겹살도 한번 구워 먹고, 예, 거기서 또 텐트가 칠 수 있으면 텐트도 좀 치고, 안 된다 그럴 때 뭐 차 안에서 이, 이 상태로 그냥 자야죠 뭐.
예. 네. 모텔?
아, 모텔 돈 없어요. 한참 나와야 돼 또 거기서 모텔 나오려면. 아, 그리고 그, 거기는 지금 가도 펜션 돈 있어도 아마 없을 거예요, 방이. 예약이 다 돼가지고.
아, 그렇네.
예.
요.
돈이, 돈 있어도 못 자요, 거기서 지금.
근데 이백만 원 정도 있으면.
예. 아, 그러면 되게죠. 아이. 그 사람이 다, 어, 저기 뭐 오늘 방이 뭐가 고장나가지고 오늘 소, 손님 못 받습니다 하고 받겠죠, 이백만 원짜리?
근데 아빠, 미안해.
어.
남바가
아, 이렇게 하- 어쩌다 하나 찍히는 건 괜찮아. 이렇게 찍는 건.
어쩌다가 하나가 아니야.
음. <laughs> 그래서 또 이제 이따 가서 짬뽕집에서 한번 또 찍을게요.
이따 봅시다.
예. 드디어 복성루에 왔습니다. <laughs> 아, 여기가 이제 언덕 올라가니까 여기가 이제 방조제 시작이네요, 여기.
네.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입니다.
네.
아. 아, 아, 근데 왜 이렇게 비가 와요, 왜? 아.
어쩌면 비 맞으면서 짚라인을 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예. 맞아요. 지금 우리 고군산군도 여기 봐, 봐봐요. 어, 여기 이제 방조제라 양쪽으로 바다. 이, 이쪽이 바다고, 이쪽은 이제 막아나가 물을 막은 거예요, 지금.
예.
보, 봐봐요, 물 높이를.
여기는 이렇죠.
여기가 더 높고 여기 낮죠? 물을 빼낸 거예요, 이게.
더 낮아 보이죠?
예, 낮아 보이죠? 이 방조제가 막고 있어서 그래요.
네.
이제 좀 있어 저기 가면 또 전망, 그 전에 한 이 년 전에 왔을 때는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래서 이 년 뒤에 오니까 많이 변했어요.
맞아요. 그니까요.
우리가 가던 중국집도 문 닫았고, <laughs> 여기 뭐 방, 그 전망대도 없었는데, 가운데 전망대도 만들어 놓고, 아주 좋아졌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 또 이제 이 년 뒤에 오면 뭐가 변할 거야, 또?
예. 또 이거 아래 바닥, 파란색 바닥이 변하지 않을까요?
예. 어, 아, 이게 바닥에 보행로도 없었어, 여기에.
오래돼서? 맞아요, 맞아.
그냥, 그냥, 그냥 방금 그냥 벽으로 막혀만 있었는데, 역시 우리가 갔다 오니까, 아, 이게 잘못됐다고 많이 고쳐놨나 봐요. 우리 다음에 와서 이제 <laughs> 구경 잘하라고.
그니까요.
<laughs> 꿈보다 해몽이 좋은가? 이제 끄고 있다가 전망대에서 킵시다, 이제.
네. 나 너무 슬프다.
아, 어?
나 너무 슬퍼.
그냥 우리 딸내미가 요즘에 공주병에 걸려가지고요. 그게 낫질 않네요, 그냥. 아, 뭐, 뭐, 이거 카메라 찍히면 안 되는데. 아,
아, 남파 지키면.
아, 이제 바다를 찍히면, 바다만 찍히면 돼요. 네.
아니요, 남파가 지키면.
근데 머리가 뭐 이상하네, 이거.
아빠, 아빠 머리 술좀 빠진 거야.
아, 네가 뽑아서 그러지, 뭐.
아니야, 아빠.
그 전망대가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아주 그냥.
근데 여기서 핸드폰 떨어뜨리면은 어떻게 돼요?
아, 에이. 아, 이쁜 딸. 아, 아주 좋아요. 앞에 가보세요. 우리 이쁜 애기. 어. 어. 어, 누구 딸이에요? 아, 누가 아버님이 누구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요? 어? 가요, 이제 쭉 가요. 앞을 보면서 가야지. 어. 어, 저 고군산군도하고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아, 이렇게 딱 되고. 아, 누구세요? 아, 어, 역시. 어우. 마스크 좀 벗어봐, 이쁘나, 이거 보여줄게. 어, 누가 벗, 마스크 벗고 그러냐? 어. 얼마큼 이뻐요? 어? 뽀뽀 한 번 해요. 뽀뽀 안 하대가?
아,
우이씨. 네가 와야지 내가 가냐?
아니야, 아빠가 와야지. 아빠가 해달라 했잖아.
이제, 야, 이렇게 서봐, 이제. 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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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대박이다. 야, 이쪽으로 대박. 이렇게 보면, 아까처럼, 여기 보면서. 이렇게, 어? 머리 이렇게 싹, 머리 휘날리면서. 어, 어, 휘날려. 그래, 그렇지, 그렇게. 어, 어. 아니, 그, 제발 아까, 아까 멋있어. 그거, 그것도 귀신이다, 씨. <laughs> 이것도 귀신이다. 아, 이게.
싫어.
응. 머리가 더 뒤로 날리게끔. 어, 어, 그렇지.
어, 아, 어디 사세요? 누구세요? 이름이?
지구.
지구에 살아요? 어, 근데, 어디 봐봐요. 어, 얼빵을 한번 해야죠. 눈빵. 어. <laughs> 어. 어.
나 멀리 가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다시, 어. 머리 딱. 어. 아주 좋아요. 아, 그래서 이거 이제, 이거 갖고 이제 썸네일 만들어도 되겠다. 아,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다시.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우회전해가지고 이제 고군산군도 진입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수전증이 심해서 핸드폰이 많이 떨려요.
예. 아, 예, 그래요?
<laughs>
어, 수전증이 심하시군요.
네.
치과를 가셔야 되겠군요. 아, 수전증하고 치과가 상관이 없나요?
네.
어.
봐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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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원래 아버님이 바보면 딸도 바보가 되는 거죠?
아니, 아니, 아니.
에?
딸은 이제 엄청난 영재로 천재죠.
아니, 아버님이 바보인데 어떻게 딸이 천재가 돼요?
아니지요.
아, 여기, 여기, 여기 등산 코스 올라갔는데네, 여기도. 오, 오, 계단.
여기, 여기 계단 보이시죠?
야, 이거 올라가면,
올라가면 먹을 거 있나?
어, 여기 뭐, 아, 아, 휴게실에 뭐, 여기도 사람 사네. 집인가 보네, 여기도. 집이네.
그니까요.
오.
어이구, 풀 때문에 가려서 안 보이지만.
야, 이런 데서 살면 우리 딸 좋아할 텐데. 아.
근데 제가 여기서 아빠랑 같이 살면은요, 아빠의 한 부위가
예. 없어져요? 예.
야금야금 없어질 수 있어요.
어, 야미도. 아, 이러면 야미도구나. 유람선 선착장. 이것도 배 타는 데가 있네.
나 삼십 초 때 딱 시간 맞춰서 끌 거야.
어. 아, 여기 이제, 여기 새만금 오토 캠핑장.
네네네.
아, 여기 보이죠? 새만금 오토 캠핑장. 아, 여기.
여기.
아, 여기. 여기도 한번 들어가 볼까? 이따가 나오면서 한번.
응. 아빠.
아, 부안은 저쪽으로 가는지 가냐?
아빠!
어?
남바가 대문짝만하게.
어. 여기 이쪽도 좀, 여기, 여기, 여기도 좀 찍고.
아빠 손 나왔잖아.
어. 아, 이제 다리가 이제 계속 나와요. 야, 이게.
다리.
아, 이게, 이거 내비 찍어봐야 돼. 내비도 좀.
내비?
아, 이제, 어, 딱 아까 또 다리 이제.
다리.
어, 샤.
남바 지켜라!
아, 이건 안 보여.
그냥 내가 좀 들이대면 보일 것 같기도 한데.
어, 아, 아. 다리 진짜 멋있어요, 그냥 이거.
네, 아주 덜컹덜컹거려요.
어,
이야, 다리.
오.
고군산대교. 이거 밑으로 좀 내려와야지.
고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아, 왜 나한테 그래?
아니.
남바 찍히게 만든다.
아, 알았어.
그래.
자, 어, 저기 다리를 묶어놨어, 여기를.
다시 끝. 묶어놨다고. 아, 그러네, 여기.
어, 저, 어, 다리 그 저기 묶어놓은 거야.
요.
그, 저것도 찍어줘야지.
찍고 있잖아.
음. 다리를 그냥 줄로 묶어놨어요.
옆모습.
어. 샤. 어, 이건 다리가 아주, 이건 아치형 아주 멋있어요, 그냥.
아, 지형이 뭐야?
이렇게 휜 거 또. 어, 저기, 저기 선유도 나왔다, 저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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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선유.
바위.
아! 제 거울 때문에 안 보이네. 요요요요. 저 바위 두 개 뽕긋한 거 있죠?
어, 어, 어. 저기.
다시 이제 다리.
어, 다리.
와.
역시 고군산군도는 끝내줘요, 그냥.
진짜 고군산군도는
어.
진짜
섬이 전부 다리도 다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예.
이뻐요. 근데 있잖아요.
약 칠백 미터 앞 오른쪽
예.
선유도가 이뻐요?
방향입니다.
윤미나 공주가 이뻐요?
아, 우리 공주가 이쁘죠, 딸이. 아.
그죠? 으흠.
얘 뭐냐, 이 아저씨 뭐냐. 뭐, 바, 아, 이거 이런 것도 있나 본데, 뭐.
아, 지금 보이죠?
뭐야.
이렇게 타고 다니는 거 앞에.
빨간 물이야, 뭐야.
얘 끊는다.
어.
지금 다리 다 건넜어요.
선유도 해수욕장 들어갑니다.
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오른쪽 방향입니다.
네. 여기로 올라, 올라가면 장자도예요, 이제.
도장자.
응, 여기는 이제.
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급컵.
그래도 한번 와봤다가 또 그렇게 낯설지는 않아요, 이렇게.
맞아요.
두 번째 오니까 여기.
낯설진 않고
응.
익숙하면서 새로워요.
어. 여기 이제 바닷가 보이죠, 이제?
여기 바닷가.
아, 물 들어 아직 지금 그거 타야 되는데. 아, 끝났겠죠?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끝났을 것 같아요, 지금쯤.
어. 아.
다 내 다음 기회에.
여기는 올라가봐야 주차장 아무것도 없음.
맞아.
<laughs> 확인해봤어. <laughs>
근데 그랬어, 진짜?
어, 우리 올라갔잖아. 여기 아무것도 없어, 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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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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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주차장이야, 그냥. 어, 이제 선유도예요.
저거 뭐야.
선유도 해수욕장.
저거. 무슨 뿔같이 생긴 거 저기에서 타는 건데요.
어. 어, 저, 저, 쭉 타고, 도로를 같이 타고 내려가는 건데,
근데 지금 다 끝났을 것 같아요.
어, 끝났을 것 같아.
시간이 지금 여섯 시 이십오 분, 여섯 시 반이라서
어, 어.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끝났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어디 야영할 데 있나?
근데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오긴 왔는데.
어, 잠깐만.
아, 그 선유 스카이구나. 선라인. 스카이.
지금 매표소인데 사람이
약 삼백 미터 앞
없어요.
어.
우회전하세요.
야, 사람 많다.
다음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오, 해수.
사람 엄청 많아요. 여기, 여기. 되게 개미같이.
<laughs> 차를 공영 주차장.
어, 아빠 카페 있어.
카페도 있어?
어. 월요일 여기서 공부하면 될 듯.
응.
여러분 저 공부해요.
아, 근데 공영 주차장이 어디냐?
이제 끝난다.
어, 끊어. 저 우리가 지금 건너온 다리 저거.
어. 앞에는 별로 볼 건 없어. 요. 여기 옆에.
요거 요거 다리 요거.
근데 이거 건널 순 있구나.
어, 건너.
아, 우리 옛날 때 이거 맨발로 갔었는데.
옛날에 이, 이 다리 건너왔잖아. 어, 어, 어. 찍는 거야 지금?
응, 지금 찍고 있어.
여기는 이런 다리가 있다는 거.
남바 가려.
망주봉. 응. 아, 괜찮아. 이런 이거는 이거는 가, 하기 되게 쉬워.
그럼 내가 득이 될게.
아, 알았어. 아, 아,
득이 됐어. 지금 한 두세 개 정도 나왔을 거야. 이제 나 일 분 되면 끈다.
어.
이, 일.
Lost in your eyes, under your spell. Oh, it's like we've always known it. Even though it's new, I can already tell. Oh, that this feeling is taking over. Can we take our time? I wanna savor us. Every thought on my mind of you and I getting together. I gotta tell ya, I gotta tell ya, I wanna love ya, I wanna love ya. So come on over, come on over. I wanna touch, kiss you. The way you make me feel is precious. I want this feeling forever. Oh, I'll never be the same. Can't believe we found something this good. You're all I Ever wanted. I can't believe.
자, 안녕하세요. 아, 오늘 고군산군도 들어갔다가 그 야영을 하려고 야영지를 찾았는데 결국 못 찾았어요.
네.
그래서 오늘 가니까 뭐 선유도 해수욕장 뭐 페스티벌?
네, 페스티벌.
어, 그 공연만 보- 잘 보고 나왔네요. 지금 나와가지고 여기 군산인데요.
페스티벌.
군산이나 여기 좀, 좀 나오니까 한 이십 분 정도 나왔거든요. 고군산군도에서. 어, 그러니까 여기 모텔, 모텔 많네요.
그러니까요.
지금 우리 지금 모텔 방이거든요. 그래서 편의점에서 뭐뭐 사왔냐면 번데기하고 도시락, 그리고 뭐 가나 초코우유 뭐 이렇게 사와가지고 지금 텔레비 보면서 이거 먹고 있습니다. <laughs> 또 내일 일단 고군산군도 가서 찍 노는 거 찍어, 찍어가지고 아유, 말이 또 이상 꼬여버렸다.
아, 진짜.
내일 꼭 그 선유도에 가가지고 그 잼버리라 그랬나? 그, 그, 그 그네 타는 거? 음. 잼버리라 그랬는데?
아, 잼벌 아니야.
뭘, 뭐라 그랬지?
그,
하여튼 뭐 타는 거 있어요. 바다 위에서.
네.
그거 타는 것도 찍고, 뭐 해수욕 놀이도 찍고 막 그럴 테니까요. 내일 한번 뵐게요. 끊어요.
Lost in your eyes, under your spell. Oh, it's like we've always known it. Even though it's new, I can already tell. Oh, that this feeling.